아직 40대인데 디스크나 협착증이 있으시다면 지금 쓰시고 계신 침대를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물리치료, 도수치료에 몇백만 원 써도 허리, 목이 계속 아프신데 침대를 바꾸지 않는 건 매일 밤마다 디스크를 스스로 짓누르는 겁니다. 인체공학적이라는 말에 속아 산 수백, 수천만 원짜리 침대, 사실 허리 통증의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수년간 물리치료를 하며 100명 이상의 환자를 분석해보니 이런 돌기형 토퍼를 사용하시더라고요. 이런 제품은 척추의 커브를 무시하고 실제로는 10cm 토퍼를 반으로 자른 원가 절감된 제품입니다. 멀쩡한 제품을 반으로 잘랐으니 제대로 된 지지력이 없는 건 당연하고, 오히려 디스크를 자극하면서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으로 이어져서 물리치료, 도수치료에 몇백만 원씩 평생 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허리는 원래 앞쪽으로 살짝 굽은 자연스러운 곡선이 있어야 건강합니다. 이걸 물리치료 용어로 요추전만이라고 하는데요. 이 곡선을 잃어버리면 척추에 무리가 쌓이고 결국 디스크 손상과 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중 제품으로는 대안이 없어 제가 보유한 척추 데이터를 기반으로 직접 받치고 토퍼를 설계했습니다. 단순한 패턴이 아닌 척추의 곡선, 어깨와 허리의 압력 분산, 근육 데이터를 포함하여 한국인 맞춤 인체공학적인 설계를 통해 자면서도 자연스럽게 요추 전만을 바로 잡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척추 모양에 딱 맞는 특수 커팅과 3중 레이어 구조로 허리는 탄탄하게, 골반은 포근하게 받쳐줍니다. 요추 전만을 바로 잡는 것, 그것만이 디스크 손상과 탈출을 예방하고 건강한 허리를 보호해줍니다. 딱 30일만 받치고 토퍼를 사용해보세요. 계속 허리가 아프시다면 바로 환불해드리겠습니다.